오늘 카페 번개 모임 갑니다. 번개 모임. 저를 포함해서 한 6명 정도가 모이거든요. 사람들하고 또 어떤 얘기를 할지 기대되네요. 네. 아유, 너무 일찍 왔는데. 안녕하세요. 저기 예약에 빵형 해가지고요. 아, 요 안쪽이에요? 네, 감사합니다. 와. 안녕하세요, 빵형입니다. 네. 요 며칠 전에 정모가 아니라 번개? 정모 같은 번개 6명이 모여서 만남의 자리를 한번 가졌습니다. 요번에 만났을 때 경력자 한 분, 자주 나오시는 한 분하고 그리고 이제 처음 보는 사람 4명이 와가지고 얘기를 했는데, 대체적으로 나이대가 있었어요. 나이대가 있었고 32, 34, 36 뭐 이런 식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, 기억에. 그런데 그 중에 36인 사람이 있었는데, 네, 이 사람이 걱정하는 게 정년을 걱정을 하더라고요. 정년. 그래서 정년은 IT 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부분에 있거든요. 어느 부분에나. 예를 들어서 제가 그때 답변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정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는 거예요. 40 넘으면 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일단 제가 40은 넘었잖아요. 제가 그랬어요. 그러면 지금 프로그래머 시작을 해서 오래 못한다, 이런 경우가 있고, 그러면 다른 직종에서 예를 들어서 편의점을 하게 됐을 때 얼마나 할 수 있냐 이거죠, 장사를. 그리고 아니면 치킨집을 창업을 했어. 얼마나 할 수 있냐 이거죠. 다른 직종도 마찬가지야. 근데 제가 들었을 때 그때 이 전 직장이 이제 차 관련된 그 세일즈 쪽이었는데, 외제차 세일즈 쪽을 하다 이렇게 넘어왔는데, 그쪽도 이제는 뭐 정년 이런 것보다는 비전을 보고 나온 거잖아요. 그 회사보다는 IT가 괜찮을 것 같더라. 그래서 IT를 넘어왔는데 정년이 걱정된다. 그래서 제가 한 얘기가 자기 하기 나름이다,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할 수 있는 직업이 뭐가 있냐면은, 물론 열심히 하는 사람이죠. 열심히 잘 하는 사람들에 한해서 어떤 걸 할 수 있냐고 하면은, 일단 프로그래머 생활은 기본이겠죠. 둘째로 책을 쓸 수가 있습니다. 프로그래머 하면서 책 쓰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. 그리고 강의도 할 수 있어요. 강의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프로그래머가 책도 쓰고 강의도 하고 뭐 요 정도는 기본으로 하네요. 네. 그래서 자신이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정년은 자신이 결정하는 거라고 봐요. 노력을 안 하면은 정년이 당겨지는 거고, 자신이 열심히 노력을 하면은 정년은 미뤄지게 되는 거겠죠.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 더, 뭐 앱을 만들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때 제가 설명했던 내용은 이런 거였어요. 뭐 논리적이진 않지만 앱을 하나를 만들었어. 안드로이드 앱을 하나 만들었어. <clears throat> 근데 그 앱이 월 10,000원의 수익이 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한 달에 하나씩 만들어 보자 이거죠. 그러니까 논리적이지 않다 그랬어요. 그러면 1년이면 12개잖아요. 그러면 12만 원이 들어와요. 이거 완전 복리 같은 개념이거든요. 계속 만들어. 또 다음에 또 만들어. 24만 원. 뭐 처음은 시작은 뭐 이렇게 되지만 이러다가 이제 대박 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면은 확확 올라가고 뭐 이렇게 부업 정도로도 뭐 프로그래밍 개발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자신이 이제는 진짜 진짜 부업으로 뭐 웹사이트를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마라. 자신이 노력하기 나름이다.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근데 그 친구도 아이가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저도 아이 있을 때 공부했던 내용들을 얘기를 해줬었는데 좀 쉽지는 않아요. 아이가 있으면. 그래서 정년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말고 지금 하고자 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공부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었습니다. 그리고 그 정모, 아니, 이 모임에서 번개 모임이라고 할게요. 번개라고 했으니까 번개 모임에서 게시판에, 카페 게시판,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 게시판에 글을 가입하자마자 글을 두 개나 장문의 글을 남겨줘가지고 너무 고마워서 제가 그 친구한테는 그 마소 1년 구독권을 선물로 증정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시면 또 갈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정모 재밌게 한 3시간 조금 넘게 만나서 이런저런 질문에 대한 답변 달고 답변 얘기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술은 한 방울도 안 마시고 그냥 닭갈비에 그냥 밥 볶아 먹고, 그리고 커피숍 가서 또 한참 또 얘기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네, 그러고 집에 다들 무사귀환했죠. 네, 그렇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